아, 큰일 났다. 안녕.
예.
컴퓨터가 마탱이가 갔어.
미친놈 아니냐 이거?
너 이 자식! 내 컴퓨터 보여줄게. 안 돼, 그거 먹으면 안 된다잉. 야, 그거 먹으면 안 돼. 알아서 할게. 봐봐, 여기 쿠키잖아. 야, 먹으면 안 돼. 알았어. 아하이, 먹으면 안 돼.
난 못 참아 이거.
자꾸 자리가 바뀌는 것 같은데.
랜드 모델 제시 린가드 닮았네.
알, 야, 너무 오빠 하면은 불편해해, 사람들이. 음. 아, 근데 살짝 물기가 없네. 여기 짬뽕 국물 하나 딱 있었으면 짬뽕 국물 살짝 다 넣어가지고 사부작 사부작 이렇게 비비면은 지리는데, 인정? 음. 음.
근데 밥도 쪼그려 앉아서 처먹네. 키읔 키읔. 나중엔 저 자세로 걸어다닐 듯.
<laughs> 어떻게 알았어? 나 이렇게 걸어다니는데? 오식이 일로 와. 강철 말고 오식이. 아, 아, 살려줘. 손, 손, 손. 미안하지만. 손, 다시 손. 아, 미안. 손, 손. 요즘 따라 사춘기가 왔는지 말을 더 안 들어. 원래는 되게 말 잘 들었거든? 사춘기가 왔나 요즘 따라 더 말을 안 들어. 간식으로 해볼까? 기다려, 기다려. 자, 기다려. 여기 기다려. 자, 여기 기다려. 야미! 야미는 못 참지. 꽃이 손. 와, 이제 주냐, 너는.
이게 전내용.
고양이 자세를 달라고요? 싫어. 짜잔! 간식 있지롱. 간식 먹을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어, 내가 방금 사람이라 했는데 너네 사람 아니잖아. 기다려. 엄마 치울 때까지 기다려. 혹시 먹으면 앞으로 간식 없어. 다 보고 있다. 엄마는 뒤에도 눈이 달렸고 앞에도 눈이 달렸어. 엄마는 목이 돌아가 있어. 먹어. 에? 먹어.
음. 어...
야미 해, 해야 할 걸 그랬나? 이게 컴퓨터가 자꾸 이래. 올바르게 시작되지 않았대.
아싸 개꿀. 뭐야?
야! 이씨! 이놈의 자식! 거침없는 식탐을. 넌 오늘 간식 없어, 알겠어? 오빠, 나 오늘 뭐 달라진 거 없어? 오빠, 오늘 앞머리 낼 거야. 어머, 강철이 오빠 왜 이렇게 코를 골아?
오빠, 오빠 앞머리가 왜 이래? 오빠 앞머리가 왜 이래? 앞머리를 좀 자를까? 아, 요 정도면 어때요? 안경을 없애야 된다고? 안경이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앞머리 없는 게 낫다고요? 알겠어요.
그냥 머리 없는 게 나은 거 같은데 삭발 가능.
가능하겠냐? 야, 가능하겠냐고. 야, 싸우고 싶냐 내랑? 어? 현피 뜨든가. 현피 뜨든가. 어? 너 어디 사는데? 내가 갈까? 네가 올래? 네가 와. 나 면허 없으니까. 아, 이제 머리 슬슬 뗄 때가 왔는데 단발로 있어도 괜찮을까? 단발 하지 말까? 머리 계속 붙일까? 나 이제 머리 다시 떼야 되거든? 머리 붙인 지 한 두 달 돼가지고. 지금 내 머리 길이가 요 정도야. 여기 이거야. 이게 내 머리 길이 지금.
저번에 단발했을 때 진짜 너무 찐따 같았음.
찐따라고 뭐라 할까봐 일부러 머리 붙인 거지. 나도 너무 찐따 같아가지고. 영차 영차 영차. 이거 빼는 방법. 손을 입에 갖다 넣는다. 그러면은 강철이가 사람 손을 물기 싫어서 뺀다. 그러면 다시 또 던진다.
네, 깜짝 놀라가지고.
아, 목소리가 들렸네.
시발 연아 조용 좀 해봐. 우리 상호 목소리 듣게.
음, 문 닫았어. 이제 안 들려. 멍충 멍충. 어, 문 열었다. 안 들려. 멍충 멍충. 딴따단따단 딴 딴따단따단 딴따단따단 따단 딴 딴따단따단 딴 딴 딴 딴따단따단 딴따단 딴 딴 딴 따단따단.